사 번에 삼 번입니다. 됐나요? 넘어갈게요. 오 번에 일 번, 육 번에 삼 번, 칠 번에 오 번, 팔 번에 사 번, 구 번에 이 번, 십 번에 이 번, 십일 번에 일 번, 십이 번에 오 번, 십삼 번에 사 번, 십사 번에 일 번, 십오 번에 오 번, 십육 번에 삼 번, 십칠 번에 삼 번, 십팔 번에 일 번, 십구 번에 일 번은 두 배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이 번은 사분의 일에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이 곱하기 n 플러스 일 곱하기 n 플러스 삼, 삼 번은 n 플러스 일분의 n, 사 번은 n 플러스 일분의 육 엔입니다. 뭐 적당히 부분 점수 주시고요. 이십 번에 천구백구십일, 그리고 이십일 번에 삼십입니다. 될까요? <clears throat> 몇 개? 넷, 여섯, 여덟, 아홉 개? 몇 개? 어, 비슷하네요. <laughs> 범위가 다른데. 질문을 받을까요? 오늘 어떻게 할까요? 질문을 받아볼까요? 잘 안 되더라. 이거는 씨 모르겠다. 몇몇 좀 튀는 문제가 있긴 하거든요. 어렵게. 일, 이, 삼, 사에 모르는 거 있습니까? 혹시 사 번 안 됩니까?
사 번 공식대로 했는데.
사 번은 공식대로 해서 뭐 계산이 틀렸겠지 아마? 근데 그림은 꼭 그려보세요. 나는 그냥 이렇게 그렸거든요. 얘를 A라고 두고 육십 도라고 잡았어요. 그리고 나서 A의 대변이 칠이죠. 그죠? B의 대변이 오잖아요. 요 상태야. 야, 그럼 코사인 제법칙에서 얘 구해야 되잖아. 너무 계산량이 많지 않아? 그래서 난 그냥 요거 했어요. 네. 이분의 오고 이분의 오 루트 삼이에요. <laughs> 이거 계산하시면 얘가 이분의 십일 나와. 피타고라스로 이제 끝나요, 그냥. 그러면 얘가 얼마냐? 이분의 십육이니까 팔이죠. 이분의 일 곱하기 팔 곱하기 이분의 오 루트 삼.
너무 공식에 얽매일 필요는 없다. 이게 빠르다는 거지. 그러니까 시험 때는 물론 얘를 x라고 두고 코사인 법칙 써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시험 때는 이런 게 훨씬 빨라요. 특수각이면 특히. 또 서술형에서도 이렇게 쓴다고 틀리진 않아요.
서술형에서 저기
<laughs> 틀린 풀이야 이게. 문제는 코사인 법칙을 쓰시오라고 쓰면 써야지. 네. 그 다음에 넘어갈까요? 오, 육, 칠, 팔이 안 되는 거.
오, 칠.
칠 번이요. 칠 번도 두 가지를 보여드릴게요. 칠 번도 지금 그림이 좀 웃기게 생겼는데 이렇게 생겼어. 원에서. 이게 불, 이게 되게 재밌는 그림이거든요. 얘가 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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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그죠? 원래 출제자 의도는 뭘까요?
선 그어서
원래 출제자 의도는 이거야. 이 선을 그어가지고 내가 요각을 세타라고 하면 요각은 파이 마이너스 세타라고 해라. 이 얘기예요. 그럼 내가 여기를 x라고 두면 양쪽에 대해서 코사인 법칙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x제곱, 코사인 세타라고 할게. 코사인 세타는 두 배의 이 곱하기 오분의 이의 제곱 더하기 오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이고, 코사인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는 역시 마찬가지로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분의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제곱 마이너스 x제곱인데 둘을 더하면 영이에요. 그죠? 그럼 여기서 x 나오겠지. x를 구해. 다시 x 대입하면 코사인 나오겠지. 그럼 사인값 구할 수 있겠지. 그죠? 이렇게 삽질하는 풀이야. 그런데 객관식이죠? 자, 이거 무슨 사각형일까요? 누가 봐도
튕겨서
등변 사다리꼴. 그럼 내가 수선의 발 내리는 게 훨씬 빠르죠? 얘가 이니까 얘 이지. 얘 얼마? 이분의 삼, 이분의 삼으로 쪼개지겠죠? 그럼 피타고라스 쓰면 얘가 이분의 루트 삼이 나와요. 맞나? 이분의 루트 칠이 나오더라. 이분의 루트 칠. 그럼 끝났죠? 사다리꼴 넓이. 네, 이분의 일 곱하기 칠 곱하기 이분의 루트 칠. 그래서 사분의 칠 루트 칠이 나와요. 네, 이게 시험용 풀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등변인가? 라고 생각해 볼 만하잖아, 이거는. 네. 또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오, 육, 칠, 팔에.
오 번이요.
아, 오 번. 오 번은 그냥 노가다 하시면 돼요. 오 번 해보시면 에이원이 삼이야. 에이투는 삼에서 일을 빼서 이가 돼요. 에이쓰리는 다시 이에서 일을 더해서 삼이 돼요. 에이포는 다시 삼에서 일을 빼서 이가 돼요. 홀수 번째는 삼이고 짝수 번째는 이입니다. 이게 다예요. 그래서 뭐까지? 에이 오십까지 구하게 될 텐데 오, 이십은 이로 끝났겠지. 그러면 사실 에이원을 빼면 차라리 에이원까지 집어넣어서 이거 다 계산하면 어떻게 돼? 두 개 짝지으면 오잖아. 그 짝이 스물다섯 개 있잖아. 오 곱하기 이십오가 되겠죠. 거기서 에이원이 삼만 빼면 되겠지.
음.
아, A.
그래서 백이십이가 되겠지. 네, 일부러 낚았겠지? 오 번인데.
이부터인 거.
근데 이부터죠. 근데 또 혹시 안 되는 거? 넘어가돼요? 네. 구, 십, 십일, 십이 혹시 안 되는 거? 여기서부터 이제 살살 난이도 올라갑니다. 그죠? 구, 십, 십일, 십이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아, 저 십 번이요.
십 번은 이거는 이거 등차 수열이거든요? 근데 일단 첫 번째 에스엔이 나왔잖아. n에다 일 넣어봐야지 이 생각은 당연히 들어야 돼. n에다 일을 넣으면은 육 에이 원이 나오고 얘가 에이 원의 제곱 더하기 삼 에이 원 마이너스 사인데 정리하고 나면 에이 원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원 마이너스 사는 영이라고 나오고 모든 항이 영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에이 원이 사라고 나와요. 인수분해에서 첫 장이 사입니다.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은 n으로, n을 넣었을 때 육 에스엔은 에이엔의 제곱 더하기 세 배의 에이엔 마이너스 사잖아. 요거 n자리에 엔 마이너스를 넣어요. 그럼 육의 s의 엔 마이너스 일이 되죠? 얘는 a의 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세 배의 a의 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거든요. 빼는 겁니다. 그래야지 에스엔에서 에스엔 마이너스 빼면 그게 누군데? 에이엔이잖아. 그럼 여섯 배의 에이엔이 돼요. 얘는 에이엔의 제곱 빼기 에이엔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삼 에이엔 빼기 세 배의 에이엔 마이너스 일. 사는 사라져요. 얘를 넘겨서 정리하면은 얘는 인수분해를 에이엔 마이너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랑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마이너스 세 배의 에이엔 플러스 에이엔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고 나와. 모든 항이 양수라 했기 때문에 얘들은 영이 될 수 없거든요. 날리고 나면 에이엔이 에이엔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이라고 나와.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이죠. 첫 장이 사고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에 몇 번째 항을 구해라? 열두 번째 항을 구해라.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그냥. 될까요? 그러니까 이거는 n 집어넣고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에스엔을 에이엔으로 바꿀 거냐, 에이엔을 에스엔으로 바꿀 거냐인데 그냥 에스엔을 에이엔으로 바꾸는 거 알잖아. 그죠? 엔 마이너스 일 집어넣고 뺀다. 이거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또? 안 되는 게 있습니까? 넘어가 되죠? 네. 혹시 십삼, 십사, 십오에 안 되는 게 있습니까?
십삼 번이요. 십오 번.
십삼, 십오 번. 와, 십오 번은 조금 사각한 문제거든요. 이 문제가 송파구청 문제라서 약간 사각한 문제일 수도 있는데 십삼 번 먼저 보면 얘는 그냥 규칙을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 사각형에서 어떻게 돼요? 점이 이렇게 세 개 있어요. 이렇게 삼각형이거든요, 지금. 얘가 A고 얘가 B고 C야.
그래서 점이 세 개야. 그죠? 두 번째는 얘가 뭐가 된다면 네가 중점이야! 라고 하면서 이렇게 돼요. 갑자기. 그럼 점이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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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되는데 각 변에 하나씩 있던 게 각 변에 몇 개씩 생겨요? 두 개씩 되죠. 맞아? 몇 배 돼? 두 배 돼요. 그럼 세 개 있다가 삼 곱하기 이가 돼. 느낌 오지 않아요 벌써? 자, 그럼 이제 다시 야, 이번에 네가 중점이야! 라고 되면 어떻게 되겠어? 개수가. 점이 또 두 배, 두 배, 두 배, 두 배 되겠죠. 그럼 개수는 몇 개 돼? 삼 곱하기 이의 제곱. 그래서 개수 딱 세 개만 해보면 나는 첫 장이 삼이고 공비가 이인 등비 수열이구나 라고 나와요. 그러면은 공비가 이니까 이 마이너스 일분의 첫 장은 삼이고 공비의 개수 제곱 빼기 일. 얘가 답이에요 그냥. 그 다음에 십오 번인가요? 그러니까 결국 수열에서 제일 중요한 건 규칙성이거든. 그래서 몇 개 해서 규칙성을 빨리 추론하는 게 나중에 수능을 위해서도 편해요. 얘는 좀 어려워. 근데 이런 느낌은 있거든요. 공차가 삼분의 이거든? 삼을 곱하면 이라는 정수가 더해져. 근데 사실 이거는 가우스라는 놈의 성질을 알면은 되게 좋은데, 예를 들어서 가우스 n입니다 라는 게 있으면 얘는 뭐 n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잖아. 그래서 이제 뭐 이런 성질을 만족해요. 근데 그건 모른다 치고. 근데 이제 가우스의 대표적인 성질 중에 하나가 여기다가 어떤 정수를 더하잖아? 그 정수는 밖으로 나가도 돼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어. 그렇다 칩시다. 그래서 에이 원은 얼마냐? 에이 원은 일이에요. 에이 투는 얼마냐? 여기다 삼분의 일을 더했잖아. 삼분의 오가 돼. 에이 삼은 얼마냐? 여기다 삼분의 오를 더했으니까 삼분의 칠이 돼요. 에이 사가 되는 순간 드디어 삼 디가 되는 거잖아. 그래서 정수를 더하게 돼. 이를. 여기다 이를 더하게 돼요. 그죠? 그래서 얘는 에이 사는 여기다 이를 더한 삼이 됩니다. 근데 등차 수열이잖아. 여기서까지 공차가 삼인 거죠. 이인 거죠. 여기서까지 공차도 얼마야? 이겠지 그냥. 맞아? 그럼 얘는 에이 투 플러스 이가 될 거야. 여기도 뭐가 돼? 에이 쓰리 더하기 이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래서 어떻게만 하면 되냐면 너희들의 가우스만 구하면 돼. 얘 가우스는 일이야. 얘가 삼분의 오는 일 점 얼마거든요. 그래서 얘도 가우스 값은 일이야. 얘는 이 점 얼마잖아. 얘는 가우스 값이 이야. 자, 그럼 얘 가우스 값은 얼마겠냐고. 삼이잖아. 자, 얘 가우스 값은 얼마일까요? 일보다 이만큼 추가될 테니까 삼이 된다고. 무조건. 얘도 앞에 거보다 얼마가 추가돼요? 삼이 추가될 테니까 얘는 사가 될 거라고. 그럼 가우스 값이 에이 원, 에이 사, 뭐 이렇게 이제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일인 놈들, 삼으로 나눠서 나머지가 이인 놈들, 삼으로 나눠서 삼인 놈들만 나열하면 걔가 다 뭐야? 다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을 이루고 있을 거라고.
그러면은 내가 그냥 이렇게 해도 되죠. 이렇게 해서 요거 열 개, 요거 열 개, 요거 열 개 있을 거 아니야. 삼십 가지니까. 그럼 요렇게 세 개가 열 개씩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요거 다 하다 보면 얼만데? 사죠. 그 다음은 여기다 얼마 더하면 되겠어? 이, 이, 이니까 육 더하면 되죠. 얘는 사 더하기 육이 될 거라고. 그래서 얘는 첫 장이 사고 공차가 육인 등차 수열 열 개를 더해라 라는 문제랑 똑같을 거라고. 이제. 이러면 조금 더 쉽지. 그러면은 뭐 그냥 바로 갑시다. 이분의 개수는 열 개고 첫째 항에 두 배 더하기 아홉 배의 공차 이러면 끝이잖아. 얘 계산하시면은 얘가 삼백십이 나와요. 그냥. 음, 생각보다 어렵진 않아. 또 있을까요? 넘어가 됐나? 네. 십칠, 십팔, 십구에, 아, 십칠, 십팔, 십구, 이십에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십팔 번이요? 십팔 번 좀 어렵지 않아요? 사실 십칠, 십팔, 십구, 이십 다 어렵거든요, 이 문제가. 아니, 오히려 이십 번이 제일 쉬워요, 여기서는. 이거는 좀 다 볼게요. 문제가 뒤에 있으니까. 뭐 제대로 풀었는지는 알 수 없잖아, 그지? 이 공식대로 풀었을 거라고 믿지만. 그래서 먼저 십칠 번부터 볼게. 도대체 언제쯤 돌린지 모르겠어요. 어, 매년 초에 백만 원씩 적립을 해. 그 다음에 연말에 찾잖아. 그죠? 그러면 첫 장이 뭐라 그랬어? 첫 장이 백에다가 이 장 하나 붙는 거. 얘가 첫 장이에요. 공비는 일 점 공오죠. 공비 마이너스 일분의 첫 장 곱하기 공비의 개수제곱 마이너스 일. 그래서 급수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된다고 그랬어요. 그죠? 그래놓고 이 다음에 뭐냐면 이 뒤로부터는 원리 합계를 하는 게 아니라 얘를 그냥 묵혀놓고 연이율 육 퍼센트로 <clears throat> 십 년 동안 묵혀놓는데 그 얘기야. 그럼 여기다 뭐만 하면 돼요? 일 점 공육에 십 제곱만 더하면 돼요, 그냥. 이거 계산하세요 라는 문제거든요. 근데 이거 계산을 좀 해보면 얘가 영 점 공오고 영 점 공오니까 그냥 영, 오분의 백오라고 바꾸면 되고요. 얘가 얼마냐면은, 어, 일 점 육이라 그랬으니 일 점 육 빼기니까 영 점 육이 되겠지? 백 곱하기 영 점 육이라고 하시면 되고, 얘는 계산을 뭐라고 하냐면 일 점 팔이라고 하래. 그럼 앞에 거 계산하면 이십일이고 여기다 백을 딱 주면 육 곱하기 십팔이잖아. 요거 산수 계산하시면 돼요. 그럼 이천이백육십팔 나와요. 원리대로 풀면 되겠더라 라는 거고, 십팔 번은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어, 십팔 번은 지금 원이죠. 중심이 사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얼마인? 루트 오십인, 그죠? 오 루트인 원이야. 대충 이제 요런 원이 있을 거라고.
요 원 위의 점이에요. 그냥 요 원주 원의 둘레 위의 점이거든. x, y라는 거는 여기 중심이 사, 일이다. 이 얘기야. 됐죠? 그런데 여기다가 이게 뭐냐라고 하면 절대값 x 마이너스 y는 n입니다라고 돼 있잖아. 절대값을 우리가 풀어버리면 x가 y 이상이면 x 마이너스 y가 n이다라고 나올 거고 x가 y보다 작으면 x 마이너스 y가 마이너스 n이라고 나올 거예요. 근데 위에 있는 식은 뭐가 되냐면 y는 x 마이너스 n이 되는 거고 밑에 있는 식은 y는 x 플러스 n이 되는 거거든. 얘는 뭐랑 똑같냐면은 여기다가 기울기가 일인 직선을 그릴 거야. 대신에 y절편이 n이랑 n 마이너스 n이랑. 그랬을 때 교점 몇 개 있니? 이거 물어본 거야 그냥. 무슨 말인지 돼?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 대충 x축이 있고 y축이 있겠지? 그러면은 기울기가 일이니까 어차피 기울기는 정해져 있잖아. 그럼 y절편이 일인 직선은 이렇게 생겼을 거고 y절편이 마이너스 일인 직선은 이렇게 생겼을 거라고. 그럼 교점 몇 개예요? 네 개죠. 그럼 에이 원은 얼마라고? 사라고. 무슨 말인지 돼? 그래서 에이 원은 사다. 그럼 어디선가 이제 교점의 개수가 바뀌는 시, 시점이 오겠죠. 그게 언제일까? 바로 접하는 순간이겠지. 맞잖아. 접하는 순간 교점의 개수가 바뀔 거라고. 그럼 언제 접하는지를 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떻게 구할 거냐면 접하는 거는 y를 내가 x 플러스 k라고 두고 사 콤마 일로부터 거리가 반지름이 얼마? 루트 오십, 오 루트 이가 되는 거를 찾으면 되지. 그지? 그럼 점과 직선 사이 거리 공식을 써보면은 루트 이분의 사, 일 집어넣으면 삼 되고요. 삼 플러스 절대값 k가 오 루트 이가 되는 거니까 삼 플러스 k의 절대값이 십이 되는 k값을 찾아보면 k는 칠이랑 마이너스 십삼이 나와. 그러니까 언제? 칠일 때 처음 한번 접하고 언제 다시 접한다고? 십삼일 때 한번, 이거 마이너스 십삼이니까 n이 십삼일 때 다시 한번 접한단 말이야. 그 말은 에이 원부터 어디까지는 에이 육까지는요 교점 네 개란 얘기예요. 무슨 말인지 돼? 직선마다 교점이 여기 두 개 있고 여기 두 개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에이 칠이 되는 순간 교점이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두 개 있겠지. 밑에는 세 개 있을 거예요. 그리고 에이 팔부터는 여기선 더 이상 교점이 생기지 않아. 그죠? 에이 팔부터 어디까지? 에이 십이까지는 교점이 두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에이 십삼이 되는 순간 여기 접하니까 교점이 하나가 생길 거고, 그리고 에이 십사부터는 전부 다 뭐가 되는 거야? 영이라고. 이 교점 개수를 세시면 되거든? 이십오까지를 더해라 라고 했는데 어차피 이십오까지는 의미가 없죠. 얘들만 넣으면 되죠. 그럼 사가 몇 개? 여섯 개 있고 삼이 하나 있고 이가 몇 개 있는 거죠? 이게? 다섯 개 있는 거죠. 그리고 일이 하나 있어. 이것만 넣으면 되죠. 사, 육, 이십사, 이, 오십, 삼, 일. 다 더하면 얼마죠? 이게 삼십팔이죠.
또 안 되는 거 있습니까? 이십 번은 오히려 쉽고, 그죠? 이십일 번은 혹시 안 되는 거 있어요? 공식이에요, 이건 그냥. 됐죠? 십구 번에 일 번부터 한번 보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라고 돼 있는데 윗끝 아래끝 같으면 뭐 할 수 있어요? 합칠 수 있죠. 그죠? 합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k가 일부터 n까지 시그마 성질로 합쳐버리면 얘네가 뭐가 돼? 사 케이예요. 사 곱하기 일에서 n까지 합이니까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 요거 계산한 얘기가 일 번이고, 이 번은 시그마 찢으란 얘기거든요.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세제곱 빼기 세 배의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 요렇게 계산이 되죠. 그 앞에 거는 뭐가 돼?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의 제곱이 되고 마이너스 세 배의 이분의 n 곱하기 n 플러스 일이잖아요. 얘 묶어가지고 통분하고 정리하면 답 나와야 되죠? 그죠? 그러면 될 거고. 삼 번. 삼 번은 분모 정리해야 되죠? 분모를 먼저 k에 대해서 정리를 하셔야 돼요. K를 봤더니 뭐라고 돼 있냐면 이부터 k까지, 이 케이까지 합이래. 얘가 뭔데? k 곱하기 k 플러스 일이에요. 맞죠? 이해돼요? 그러면 얘는 부분분수로 찢으란 얘기죠? 얘를 찢으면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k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일분의 일로 찢으란 얘기야. 그럼 일 집어넣은 거에서 n 집어넣은 거 빼면 되니까 요거 정리한 거예요. 그냥 통분하면 답이에요. 그 다음에 사 번 k가 일부터 n까지 라고 분모를 보시면 일의 제곱에서 k제곱까지 합이죠. 분모가 이거예요. 육분의 k 곱하기 k 플러스 일 곱하기 이 케이 플러스 일. 얘가 분모고 분자는 이 케이 플러스 일이잖아. 그죠? 얘를 정리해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약분이 되죠. 짠짠. 그리고 육은 분자로 올라가죠. 그래서 얘가 뭐가 되냐면 육 곱하기 시그마 k가 일부터 n까지 부분분수로 쪼개서 이렇게 되고 끝이에요. 그냥 정리하면 되겠죠. 여기다가 여섯 배 한 것밖에 안 되잖아. 네. 이렇게 될 거예요. 이십 번은 안 해도 되죠? 네, 이 엔제곱에서 n 뺀 거니까. 이십일 번. 이게 썩 좋은 풀이라고 생각은 안 되는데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서 어쩔 수가 없어요. 이십일 번. 왜? 아, 통분하면 돼요, 이거. <laughs> 이거 통분하면 n 플러스 일분의 육 엔이에요. 네. 얘도 그냥 n 플러스 일분의 n이고.
K로 쓰면 안 돼요.
얘를 k로 쓰면 안 되냐고? 네.
다 K로 써.
어, 그러면 틀려 무조건. 그러니까 이제 지금부터 그러시면 안 된다고. K는 시그마의 변수일 뿐이지 n까지 나온 거잖아. 그래서 얘가 나와야 돼. 무조건. 네. 그럼 틀립니다. 그러면은 시험 때 그러면은 바로 깎이는 거예요. 자, 지금 세 변의 길이는 자연수고 가장 긴 변은 십오 이하고 등차 수열이래. 공차는 영이 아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했어요. A 마이너스 D랑 A랑 A 플러스 D라고 두려고. 그런데 삼각부등식이라는 게 있거든요. 삼각형이 이루어지려면 가장 긴 변은 나머지 두 변의 합보다 작아야 돼요. 그럼 얘를 좀 정리를 해보면 무슨 식이 성립하냐면 어, A가 이디보다 크다라는 식이 하나 성립해요. 그죠? 이건 나중에 좀 필요한 식일 거고, 그 다음에 가장 긴 변이 A 플러스 D인데 얘가 십오 이하잖아. A가 이디보다 크다며. 그럼 얘는 뭐보다 크냐면 삼디보다 커요. A 대신에 이디 넣은 거야. 그래서 공차 D는 뭐보다 작아? 오보다 작아야 돼. 오보다 작은 자연수잖아. 그래서 그냥 공차 가지고 casework를 했다고. 첫 번째, 공차가 일인 경우. 두 번째, 공차가 이인 경우. 세 번째, 공차가 삼인 경우. 마지막으로 네 번째, 공차가 사인 경우. 근데 공차가 일인데 주의할 건 뭐냐면 가운데 있는 숫자는요, 가운데 있는 숫자가 A잖아. 뭐보다 공차의 두 배보다 커야 돼. 공차가 일이니까 이보다 커야 되잖아. 가운데 있는 숫자가 삼이 되면 돼요. 제일 작은 게. 근데 공차가 일이니까 뭐부터? 이, 삼, 사부터 시작이지. 어디까지 갈까요? 제일 큰 수가 십오잖아. 십오, 십사, 십삼 잡으면 되지. 그럼 이에서 십삼까지니까 몇 개? 열두 개 있다고. 무슨 말이 됨? 그 다음에 가운데 있는 숫자가 D의 두 배인 사보다 커야 되잖아. 오부터 되겠네? 가운데 있는 숫자가. 그리고 공차가 이니까 칠이겠지? 삼이겠지? 삼, 오, 칠부터 출발해서 어디까지 되냐면 얘가 십오, 그 다음에 십삼이지? 얘가 얼마니? 십일인가? 그러면 삼, 오, 칠, 사, 육, 팔 이렇게 되면서 십일, 십삼, 십오까지 될 거 아니야? 그럼 삼에서 십일까지 개수 세면 되죠? 그럼 몇 개 있냐면 아홉 개 있어요, 이거. 공차가 삼이야. 삼에 두 배는 육이니까 가운데 숫자 칠부터 가능하거든요. 공차가 삼이니까 앞에 숫자는 사고 뒤에 있는 숫자 십이 되겠지? 얘가 십오부터 될 거고 삼을 빼면 십이가 될 거고 삼을 빼면 구니까 사에서 구까지죠? 여섯 개 있어요. 마지막으로 공차가 사면 사의 두 배는 팔이니까 팔보다 커야 되죠, 가운데 게. 구부터 가능하겠네? 공차가 사니까 구에다 사 더하면 십삼이죠? 빼면 오인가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가면 얘가 십오까지 가능하죠? 맞나? 그리고 십오에서 사 빼면 십일일 거고 십일에서 사 빼면 얼마냐? 칠인가? 오, 육, 칠밖에 안 되니까 세 개밖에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열두 개, 아홉 개, 여섯 개, 세 개. 열두 개, 아홉 개, 여섯 개, 세 개 합쳐서 서른 개.
공양미가 이제 강남 송파, 그 강남 서초, 강남 삼구라 그러거든요. 서초구, 강남구, 송파구. 하여튼 그쪽에 있는 학교들의 기출을 가지고 만든 거야. 니네가 풀고 있는 게. 그러니까 겹치는 문제가 나오는 거지. 됐죠? 자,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풀어보시면 참 좋겠죠.